여러분, 건강장수 채널의 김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전달하려고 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계속 들어봐 주시겠어요? 라디오 방송처럼 편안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목욕부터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저도 젊었을 때는 아침에 시원하게 목욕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그리고 의사로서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알게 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나이에는 아침 목욕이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선 우리 몸이 아침에 어떤 상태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밤새 잠을 자고 일어나면 우리 몸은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혈압도 낮고 체온도 떨어져 있고 혈액도 끈적끈적한 상태예요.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치 차가운 고무줄을 갑자기 확 늘리는 것처럼 우리 혈관에 무리가 갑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70대 환자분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침에 뜨거운 물로 목욕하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러워서 쓰러질 뻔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큰일은 없었지만 그 후로는 저녁에만 목욕하신다고 합니다. 아침에 우리 몸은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는 시간대예요. 의학용어로는 모닝 서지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아침에 혈압이 롤러코스터처럼 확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이때 뜨거운 목욕까지 하면 혈압이 더 올라가서 뇌졸중이나 심장마비 위험이 커지는 거죠. 제가 병원에서 일하면서 본 응급실 통계를 보면 실제로 아침 6시에서 10시 사이에 이런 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납니다. 그럼 저녁 목욕은 왜 좋을까요? 저녁은 하루 종일 활동한 후라서 우리 몸이 충분히 깨어있는 상태예요. 혈액순환도 활발하고 체온도 적당히 올라가 있죠. 이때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긴장했던 근육이 풀리고 혈관도 자연스럽게 이완됩니다. 마치 하루 종일 일한 몸에게 수고했어, 이제 쉬어도 되라고 말해주는 것과 같아요. 더 좋은 점은 저녁 목욕이 숙면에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잠들 때는 체온이 살짝 떨어져야 하는데 목욕 후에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졸음이 오게 됩니다. 제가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께 항상 권하는 방법이 바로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로 목욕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 방법을 써보신 분들이 선생님, 정말 잠이 잘 와요라고 말씀하실 때마다 뿌듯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저녁 목욕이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다는 점이에요. 하루 동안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를 따뜻한 물에 녹여서 씻어내는 거죠. 가족들과 대화도 나누고 TV도 보고 편안한 시간을 보낸 후에 하는 목욕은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아침에 목욕해야 개운한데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침에는 가볍게 세수만 하거나 미지근한 물로 아주 짧게 샤워만 하시고 제대로 된 목욕은 저녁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침에 개운함도 느끼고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제가 80이 넘으신 어머니께도 항상 당부드리는 게 바로 이 저녁 목욕입니다. 처음엔 습관을 바꾸기 어려워하셨는데 이제는 저녁 목욕이 하루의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하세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저녁 목욕으로 건강하고 편안한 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목욕탕에 가시면 뜨거운 탕에 들어가서 아이고 시원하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예전엔 그랬어요. 물이 뜨거울수록 몸이 더 깨끗해지고 피로가 더 잘 풀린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정말 큰 착각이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건강을 지키는 물 온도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뜨거운 물이 왜 위험한지 설명드려야겠네요. 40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우리 몸에서는 비상사태가 벌어집니다. 심장이 갑자기 빨리 뛰기 시작하고 혈압이 확 올라가요. 마치 우리 몸이 위험해, 위험해라고 경보를 울리는 것과 같죠. 특히 우리처럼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혈관이 젊었을 때처럼 탄력이 없어서 더 위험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75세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는데요. 동네 목욕탕에서 뜨거운 탕에 들어갔다가 쓰러지셔서 응급실에 오신 적이 있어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그분이 하신 말씀이 기억나요. 평생 뜨거운 물에 목욕해 왔는데 이제야 내 몸이 못 견디는구나 하셨죠. 그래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변합니다. 젊을 때 괜찮았던 것도 이제는 조심해야 해요. 그럼 가장 좋은 물 온도는 몇 도일까요? 정답은 37도에서 39도 사이입니다. 에이, 그거 너무 미지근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게 우리 체온과 가장 비슷한 온도예요. 체온과 비슷한 물에 들어가면 우리 몸이 놀라지 않고 편안하게 받아들입니다. 혈관도 부드럽게 확장되고 근육도 자연스럽게 이완되죠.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드리는 팁이 하나 있어요. 온도계를 사서 목욕물 온도를 재보시라고 하는데요. 처음엔 번거롭다고 하시다가 나중엔 선생님 정말 온도 맞춰서 하니까 목욕 후에 피곤하지 않고 개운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온도계가 없으시면 팔꿈치로 물을 먼저 확인해 보세요. 손은 뜨거운 걸 잘 못 느끼는데 팔꿈치는 온도를 정확히 느낄 수 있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계절에 따라 물 온도를 조금씩 조절하는 거예요. 여름엔 37도 정도로 약간 시원하게, 겨울엔 39도 정도로 조금 따뜻하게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추워도 40도는 넘기지 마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뜨거운 물의 또 다른 문제는 피부 건조예요. 우리 피부에는 천연 보습막이 있는데 뜨거운 물이 이 보습막을 다 벗겨내버립니다.
그래서 목욕 후에 피부가 당기고 가려운 거예요. 특히 우리 나이에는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기 쉬운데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더 심해집니다. 제가 아는 할머니 한 분은 뜨거운 물로 목욕하다가 온몸이 가려워서 밤에 잠을 못 주무셨대요. 물 온도를 낮추니까 가려움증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뜨거운 물에 들어가야 시원한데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처음엔 미지근하게 느껴져도 5분만 있으면 몸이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미지근한 물에서 천천히 목욕하면 속부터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게 진짜 건강한 따뜻함입니다. 혹시 찜질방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찜질방도 좋지만 너무 뜨거운 곳에 오래 계시면 안 돼요. 특히 찜질방 다녀온 날은 집에서 목욕할 때 물 온도를 더 낮춰주세요. 이미 몸이 많이 데워진 상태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목욕탕에 가시면 냉탕과 온탕을 번갈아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젊을 때는 혈관이 탄력 있어서 괜찮지만 우리 나이에는 급격한 온도 변화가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어요. 꼭 하고 싶으시면 온도 차이를 적게 하고 천천히 옮겨가세요. 여러분, 목욕은 우리가 매일 하는 일이잖아요. 이왕 하는 거 건강하게 하면 좋겠죠. 오늘부터 물 온도 37도에서 39도 꼭 기억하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심장과 혈관, 피부를 지켜줄 거예요. 여러분, 목욕탕에 가면 한두 시간씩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예전엔 그랬어요. 친구들과 수다도 떨고 때도 밀고 이 탕 저 탕 옮겨 다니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그런데 의사가 되고 나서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오래 목욕하는 게 오히려 건강에 해롭다는 거예요. 우선 우리 몸이 뜨거운 물에 오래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나는지 설명드릴게요. 15분이 지나면 우리 몸은 지치기 시작합니다. 심장은 계속 빨리 뛰어야 하고 혈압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해요. 마치 마라톤을 뛰는 것처럼 몸이 힘들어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물속에 편안히 앉아 있으니까 이런 변화를 못 느끼는 거예요. 제가 병원에서 만난 70대 할머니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목욕을 너무 좋아해서 항상 1시간 이상 목욕탕에 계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목욕하고 나오다가 갑자기 어지러워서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옆에 계신 분이 도와주셔서 큰일은 없었지만 그 후로는 무서워서 목욕을 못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할머니 목욕을 안 하실 필요는 없고요. 15분만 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처음엔 그게 무슨 목욕이냐고 하셨어요. 그런데 실천해 보시고는 오히려 덜 피곤하고 좋네라고 하시더군요. 오래 목욕하면 생기는 또 다른 문제는 탈수예요. 우리가 물속에 있으니까 목이 안 마를 것 같지만 사실은 땀을 엄청나게 흘리고 있어요. 30분만 목욕해도 우리 몸에서 컵 한두 잔 분량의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목마름을 잘 못 느끼기 때문에 더 위험해요. 탈수가 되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이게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문제도 심각해요. 오래 물에 있으면 피부가 불어서 하얗게 되잖아요. 이게 피부 보호막이 다 벗겨진 거예요. 그래서 목욕 후에 피부가 당기고 가려운 겁니다. 제가 아는 할아버지 한 분은 목욕을 너무 오래 해서 온몸에 습진이 생기셨어요. 피부과 가서 약 바르고 고생하시다가 목욕 시간을 줄이니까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그럼 가장 좋은 목욕 시간은 얼마일까요? 바로 10분에서 15분입니다. 에이, 그거 너무 짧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 시간이면 충분해요. 물에 들어가서 5분 정도 몸을 풀고 5분 정도 씻고 5분 정도 더 있다가 나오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몸도 깨끗해지고 피로도 풀리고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 조심하셔야 해요. 추울 때는 우리 몸이 체온을 유지하려고 더 많은 에너지를 쓰거든요. 그래서 겨울엔 짧고 자주가 원칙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한 번에 15분씩 하는 게 일주일에 한 번 1시간 하는 것보다 훨씬 건강해요. 혹시 목욕탕 가서 할 일이 없어서 오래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15분 목욕하고 나와서 휴게실에서 쉬었다가 필요하면 나중에 다시 10분 정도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나눠서 하면 몸에 무리가 안 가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목욕할 때 시계를 보세요. 핸드폰 타이머를 맞춰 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처음엔 귀찮을 수 있지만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게 시간 감각이 생깁니다. 제가 진료하는 환자분들 중에 타이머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들 이제는 시계 안 봐도 15분이 언제인지 알겠어요 라고 하세요. 사우나도 마찬가지예요. 사우나는 더 뜨거우니까 5분에서 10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사우나 한 후에는 꼭 물을 마셔주세요. 찬물 말고 미지근한 물로요. 갑자기 찬물 마시면 속이 놀랄 수 있거든요. 여러분, 목욕은 즐기는 거지 고행이 아니에요. 15분이면 충분히 몸도 마음도 개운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15분의 마법을 경험해 보세요. 더 건강하고 활력 있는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반신욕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도 인기라고 하는데 사실 반신욕은 우리 같은 어르신들에게 더 좋은 목욕법이에요. 오늘은 제가 왜 환자분들께 반신욕을 적극 추천하는지 그 놀라운 효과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먼저 반신욕이 뭔지 정확히 알아야겠죠. 반신욕은 말 그대로 몸의 절반만 물에 담그는 목욕이에요. 물은 배꼽 아래까지만 채우고 상체는 물 밖에 두는 거죠. 그게 뭐가 좋아, 온몸을 담가야 시원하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정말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전신욕을 하면 물의 압력이 가슴까지 누르게 되는데 이게 심장에 부담을 줘요.
특히 우리처럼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심장이 예전 같지 않잖아요. 그런데 반신욕을 하면 하체에만 물의 압력이 가해져서 심장은 편안한 상태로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도 혈액순환은 더 잘 되는 거죠. 신기하지 않나요? 제가 진료하던 80살 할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 다리가 자주 붓고 저녁이면 너무 무거워서 잠을 못 주무신다고 하셨어요. 이뇨제도 써보고 여러 방법을 시도했는데 별로 효과가 없었죠. 그래서 제가 반신욕을 권해드렸더니 처음엔 그런 게 무슨 도움이 되겠나 하셨어요. 그런데 한 달 정도 꾸준히 하시더니 선생님, 정말 다리가 가벼워졌어요 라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반신욕을 하면 우리 몸의 아래쪽에 몰려있던 혈액이 위로 올라오면서 순환이 잘 돼요. 마치 펌프질을 하는 것처럼 혈액이 돌면서 부종도 빠지고 노폐물도 배출되는 거죠. 특히 하루 종일 앉아 있거나 서 있어서 다리가 붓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반신욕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욕조나 큰 대야에 물을 받는데 앉았을 때 배꼽 정도까지 오도록 하세요. 물 온도는 38도에서 40도 정도가 좋아요. 전신욕보다는 조금 따뜻해도 괜찮은 이유는 상체가 밖에 있어서 체온 조절이 되거든요. 그리고 20분에서 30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 전신욕보다 시간이 길어도 괜찮은 이유는 심장에 부담이 적기 때문이에요. 반신욕을 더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책을 읽거나 라디오를 듣는 거예요. 저는 환자분들께 좋아하시는 음악 들으면서 하세요 라고 권해드려요. 실제로 음악을 들으면서 반신욕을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행복 호르몬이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래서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치료되는 거죠. 제가 개인적으로 반신욕을 좋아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바로 명상하기 좋다는 거예요. 따뜻한 물에 하체만 담그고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여러 생각을 정리할 수 있어요. 오늘 하루를 돌아보기도 하고 내일 할 일을 계획하기도 하고 때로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쉬기도 하죠. 이런 시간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하잖아요. 겨울에 반신욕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상체가 추울 수 있으니까 수건을 어깨에 두르거나 얇은 옷을 입고 하셔도 돼요. 그리고 목욕하는 동안 따뜻한 물을 조금씩 마시면 더 좋아요. 땀을 흘리면서 수분이 빠져나가는데 그걸 보충해 주는 거죠. 반신욕의 또 다른 장점은 안전하다는 거예요. 전신욕을 하다가 갑자기 일어서면 어지러울 수 있는데 반신욕은 그런 위험이 적어요. 그리고 혹시 몸이 안 좋아져도 상체가 밖에 있으니까 숨쉬기도 편하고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 있으신 분들께 반신욕을 강력히 추천해요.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제가 치료하는 당뇨 환자분 중에 반신욕을 꾸준히 하신 분은 혈당 수치가 많이 좋아지셨어요. 물론 약도 드시고 식이 조절도 하셨지만 반신욕이 큰 도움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오늘부터 반신욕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거 어때요? 처음엔 좀 어색할 수 있지만 며칠만 해보시면 그 효과를 느끼실 거예요. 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편안해지는 반신욕의 힘을 꼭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목욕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목욕 후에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목욕 후 관리를 소홀히 하시는데 사실 이때가 우리 건강을 지키는 황금 시간이에요. 오늘은 제가 의사로서 그리고 같은 세대로서 꼭 알려드리고 싶은 목욕 후 관리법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목욕 후 가장 위험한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바로 욕조에서 일어날 때예요. 따뜻한 물에 있다가 갑자기 일어서면 혈압이 확 떨어집니다. 이걸 의학용어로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갑자기 일어나서 핑 도는 거예요. 제가 병원에서 만난 70대 할아버지가 목욕 후 급하게 일어나다가 어지러워서 넘어지셔서 머리를 다치신 적이 있어요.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으셨지만 그 후로는 항상 천천히 일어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욕 후에는 이렇게 하세요. 먼저 욕조 안에서 앉은 채로 30초 정도 기다리세요. 그 다음 욕조 가장자리를 잡고 천천히 일어서서 또 30초 정도 서 있다가 나오세요. 이렇게 단계적으로 일어나면 혈압이 천천히 적응하면서 어지럽지 않아요. 귀찮으실 수 있지만 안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목욕 후 3분이 피부 관리의 골든타임이라는 거 아세요? 목욕하고 나오면 우리 피부에 모공이 열려 있고 수분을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때 보습제를 바르면 평소보다 10배는 더 잘 흡수됩니다. 그런데 5분만 지나도 피부가 다시 닫혀서 효과가 떨어져요. 제가 80 넘으신 어머니께 항상 당부드리는 게 바로 이 3분 규칙이에요. 처음엔 나이 먹어서 뭘 그런 걸 바르냐고 하셨는데 꾸준히 바르시더니 피부가 정말 좋아지셨어요. 특히 겨울에 가려움증으로 고생하셨는데 이제는 그런 게 거의 없으시대요. 보습제 바르는 방법도 중요해요. 물기를 완전히 닦지 마시고 살짝 남아있을 때 바르는 게 좋아요. 물기와 보습제가 섞이면서 더 잘 흡수되거든요. 그리고 문지르지 마시고 톡톡 두드리듯이 발라주세요. 우리 나이에는 피부가 얇아져서 문지르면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목욕 후 물 마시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목욕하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수분이 빠져나가요. 보통 컵 2잔 정도의 땀을 흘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목욕 후에는 꼭 물을 마셔야 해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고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천천히 나눠서 드세요. 제가 진료하던 환자분 중에 목욕 후에 항상 두통이 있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검사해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길래 물을 충분히 마시는지 물어봤더니 목욕 후에는 물을 안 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목욕 후에 물 2잔씩 마시라고 했더니 두통이 사라졌다고 너무 신기해 하셨어요. 목욕 후 체온 관리도 신경 쓰셔야 해요. 목욕하고 나오면 몸이 뜨거우니까 시원한 곳으로 가고 싶으시죠? 하지만 급격한 온도 변화는 우리 몸에 충격을 줘요. 특히 겨울에 목욕 후 찬 바람을 쐬면 감기에 걸리기 쉬워요. 목욕 후에는 따뜻한 옷을 입고 천천히 체온을 낮춰가세요. 머리 말리는 것도 중요해요. 젖은 머리로 자면 두피에 세균이 번식하기 쉽고 베개도 축축해져서 위생에 안 좋아요. 특히 우리 나이에는 면역력이 약해서 더 조심해야 해요. 드라이기로 말릴 때는 너무 뜨겁게 하지 마시고 미지근한 바람으로 천천히 말리세요. 목욕 후 가벼운 스트레칭도 좋아요. 목욕으로 근육이 이완된 상태에서 스트레칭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어깨 돌리기, 목 스트레칭, 발목 돌리기 같은 간단한 동작만 해도 충분해요. 이렇게 하면 다음날 아침에 몸이 훨씬 개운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목욕 후 혈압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하셔야 해요. 목욕 후 10분 정도 쉬고 나서 재는 게 정확해요. 만약 평소보다 너무 높거나 낮으면 다음엔 물 온도나 목욕 시간을 조절하세요. 여러분, 목욕은 끝났다고 끝이 아니에요. 목욕 후 관리가 진짜 건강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건강한 목욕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바로 목욕이 우리 마음에 주는 놀라운 선물에 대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목욕을 단순히 몸을 씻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목욕은 우리 마음을 치료하는 최고의 약이에요. 제가 의사 생활을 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우울증이나 불안증으로 오시는 어르신들 대부분이 목욕을 제대로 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귀찮아서 혼자 사는데 뭘 기운이 없어서 이런 이유로 목욕을 미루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들께 규칙적인 목욕을 권하고 실천하시니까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75세 할머니 한 분이 기억나요. 남편을 먼저 보내시고 우울증이 심해서 병원에 오셨는데 거의 일주일에 한 번도 제대로 씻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할머니 약도 중요하지만 매일 저녁 따뜻한 물에 목욕하세요 라고 했더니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나라고 하셨어요. 그래도 꾸준히 하시더니 한 달 후에 오셔서는 선생님, 목욕하고 나면 정말 마음이 편안해져요 라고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따뜻한 물이 우리 몸에 닿으면 어떤 일이 벌어나는지 아세요? 우리 뇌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나와요. 이게 천연 항우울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은 줄어들어요. 그래서 목욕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죠.
목욕할 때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서 마음의 긴장도 같이 풀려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기도 모르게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온몸이 굳어지잖아요. 따뜻한 물은 이런 긴장을 녹여주는 마법 같은 힘이 있어요. 마치 누군가가 괜찮아, 이제 긴장 풀어도 되라고 토닥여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목욕 시간을 더 특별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좋아하는 향을 더하는 거예요. 라벤더 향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유칼립투스 향은 기분을 상쾌하게 해줘요. 입욕제나 아로마 오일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목욕이 훨씬 즐거워져요. 제가 아는 할아버지는 손자가 선물한 입욕제를 쓰면서 목욕이 이렇게 즐거운 일인 줄 몰랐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목욕하면서 명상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복잡한 명상법이 아니라 그냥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면서 오늘 있었던 좋은 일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침에 먹은 맛있는 밥, 이웃과 나눈 인사, 예쁘게 핀 꽃, 이런 작은 것들을 떠올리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목욕 후 가족과 대화하는 시간도 정말 소중해요. 목욕하고 나면 마음이 편안해져서 대화도 부드러워지거든요. 부부가 함께 목욕 후 차 한 잔 마시면서 오늘 있었던 일을 나누는 것, 이게 바로 행복이 아닐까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친구나 가족에게 전화하는 것도 좋아요. 목욕 후에 편안한 마음으로 대화하면 더 따뜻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요. 목욕이 주는 또 다른 선물은 자존감이에요. 깨끗하게 씻고 나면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나는 나를 돌볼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느낌이 들면서 하루를 더 당당하게 살 수 있어요. 제가 진료하는 80대 할머니가 목욕하고 나면 10살은 젊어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 정말 그래 보이세요? 목욕은 하루를 마무리하는 의식이기도 해요. 오늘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물에 씻어내고 내일을 위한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이죠. 이런 규칙적인 의식이 있으면 우리 삶에 리듬이 생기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혹시 요즘 마음이 힘드신 분들 계신가요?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외로우신 분들, 오늘 저녁엔 꼭 따뜻한 목욕을 해보세요. 물속에서 잠시 눈을 감고 나는 괜찮아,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그리고 목욕하고 나와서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미소 지어주세요. 여러분, 목욕은 단순히 몸을 씻는 게 아니에요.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고 스트레스를 녹여내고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는 소중한 시간이에요. 목욕은 몸만 씻는 게 아니라 마음도 씻어내는 거예요. 오늘부터 목욕을 그저 씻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위한 특별한 치유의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몸과 행복한 마음, 이 두 가지를 모두 선물하는 목욕의 힘을 꼭 느껴보시길 바랍니다.